안녕하세요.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. 오늘은 이월 십칠일 수요일 오후 여덟 시 이십칠 분입니다. 오늘 좀 일찍 들어왔죠. 네, 보조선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 아, 비트가 상승을 해가지고 그런가 봐요. 이런저런 코인도 오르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총 삼십만 원을 아까 또 완료를 했고, 거래 내역 좀 팔린 게 있습니다. 예, 어제 출금한 이후로 사지고 뭐 팔리고 또 사지고 뭐 그랬나 봐요. 예, 그렇죠. 좀 중요한 게 지금 비트코인인데 이 비트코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. 페이코인입니다. 야, 이거 너무 심했어 이거. 예, 와, 야, 이게 대체 무슨 거의 열 배 상승인가? 아이고, 나 참. 예, 다날 핀테크, 뭐 페이코인 앱에서 비트코인 결제 지원 이래가지고 팔백사십 퍼센트가 올랐네요. 기가 막히네요. 지금 오늘 이걸 필두로 해가지고요, 그냥 국산 코인이 전부 다 올랐어요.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네, 뭐 팔백 퍼센트 페이코인, 뭐 플레이댑 삼백 퍼센트, 퀴즈톡 백구십사 퍼센트, 밀크 뭐 팔십오 퍼센트. 아니, 안 오른 게 없어. 메디 거의 다예요, 거의 다. 와, 이런 일이 그냥 경마라 보기에는 그게 일반 경마는 아닌 것 같아요. 어, 아마 세력이 좀 오랫동안 매집을 한 다음에 위에서 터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뉴스가 크니까 이렇게 된 것 같기도 하고요. 리플도 육백 원 가고 뭐 비트코인은 오천칠백만 원까지 갔죠. 네, 아주 시원하게 또 올랐습니다. 계속 올라요. 이백만 원, 그 다른 것들도 좀 있습니다. 음, 상당히, 야, 페이코인 근데 거래대금이 일조다. 일조 이천억이네요. 엄청 많네요, 정말. 한 대부분의 코인들이 오르면서 큰 상승을, 어, 불러일으키는 그런 상이다, 이렇게 말하고 싶네요. 과연 더 될지 내일을 또 한번, 한번 더 기대가 됩니다. 그래요. 어, 페이코인으로 수익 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비트였습니다. 지금 오만 천육백 정도입니다. 지금 일단 오만 달러를 넘었고 오만 천 달러까지도 넘은 그런 상황인데 비트코인의 상승이 조금 빛이 발했어요. 왜냐면 <laughs> 페이코인이 하루에 너무 많이 오르니까 조금 좀, 어, 상승폭이 좀, 좀 적은 그런 코인들은 잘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조금 외면당하고 페이코인 이런 게 좀 시원하게, 어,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거기가 좀 더 주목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사람들이 다 그렇죠. 프리미엄입니다. 역포 거의 다 빠졌어요. 거의 뭐 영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이 정도면 상당히 양호하지요. 예, 지금 비트코인 얘기가 가장 많은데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다날코인 아니겠습니까? 지금 다날. 그래서 뭐 비트코인 결제 도입 이래가지고 페이코인 백사십육 퍼센트 뭐야 팔백 퍼센트 올랐, 올랐구만. 이래가지고 뭐 쿠팡 얘기도 있고 뭐 다날 얘기도 있고 하죠. 그러니까 뭐 그냥 이걸로 수익 내신 분들 그냥 축하드립니다. 재밌는 게 있는데 이게 지금 페이코인이 자주 쓰이나 봐요. 피자 같은 거 시켜 먹을 때. 음, 근데 어떤 분이 이제 아침 열 시부터 아홉 시부터 올랐던 것 같은데 열 시에 페이코인을 시켰나 봐요. 그래가지고 뭐 요렇게 실제 이렇게 쓰이나 봐요. 전 사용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거 보니까 제가 조금 좀 뒤처지는 게 아닌가, 이건 안 해봐가지고 그런 느낌도 좀, 좀 들었어요. 근데 이분이 오르기 전에 샀으면 <laughs> 이렇게 좀 손해본 것 같아요. 어, 오른 후에 샀으면 한 이십만 원짜리를 어, 지금 먹은 거랑 마찬가지인데 좀, 좀 재밌습니다. 예, 이렇게 열 시 반에 이만 원치 시켰네요. 음, 음, 핸드폰이 하나 남, 남는데 이런 걸 한번 또 어, 테스트를 예전 같으면 했을 텐데 요즘 좀 귀찮아가지고 안 하다 보니까 좀 그러네요. 비트코인 얘기입니다. 지금 두바이 그룹이 야, 이 오조 원 규모로 해가지고 마이애미 블록체인 전략에 십만 비트 제공이라는 건데 굉장합니다. 이분은 또 슈초프 회장님인데 네, 아이비씨 그룹에 이분은 오조 원 정도의 이더리움을 다 갖고 있대요. 그러니까 사실 세상은 넓고 정말 돈 많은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. 그럼 우리가 상상하는 건 이상이죠. 그러다 보니까 어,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들어오게 되면 어, 코인을 그래서 뭐, 뭐 일억, 이억, 삼억 자꾸 보는 이유가 그런 거죠. 정말로 돈 많은 사람들 많습니다. 개인용 항공기 임대하는 곳인데 어, 걸치가 이십 퍼센트 차지다. 글쎄요, 제가 뭐 저는 뭐 <laughs> 개인용 항공기를 임대할 일이 없죠. 죽을 때까지. 근데 정말 돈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사용도 합니다. 그래요. 우리가 어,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, 그런 상황들이죠. 독일의 바이오 회사가 있는데 여기서 비트코인을 매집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신바이오티라는 곳이래요. 하여간에 뭐 회사들도 전부 다 조금씩 어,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거 좀 중요한 내용인데 캐나다 두 번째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이 난 것 같습니다. 미국길이 열리나 그랬는데 이 이름 자체가 이제 회사가 이볼브 펀드 그룹에서 진행한 거래요. 근데 여기가 이제 캐나다에서 승인을 받았는데 여기가 미국에도 또 신청을 했는데 보통 분위기를 보게 되면은 이 같이 간다고 합니다. 캐나다하고 같이. 그래가지고 캐나다에서 규제 승인 받는데 문제가 없, 없었던 거라고 하면 미국에는 그 캐나다랑 같이 간다. 뭐 그런 경향이 있더라. 해가지고 사람들이 지금 상당, 상당히 지금 희망에 차 있습니다. 혹시 미국의 어, 비트코인도 이티에프가 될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기대를 하는 것이죠. 그리고 또 하나의 뭐 미국 기반 이티에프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모건 스탠리가 지금 판매를 한다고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, 이런 복수적인 어떤 복합적인 그런 분위기 때문에 좀 더 어, 미국에서 혹은 해외에서 조금 더 달아오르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반대로 이런 기업도 있지만 일반적인 기업들은 어, 크게 관심이 없다는 것이죠. 기업 재무 이번에 팔십사 퍼센트는 여전히 비트코인에 관심이 없다라는 겁니다. 너무 위험하기도 하고 본인이 어, 산 돈이 본인의 개인 돈이면 뭐 이래도 그 되면 상관없는데 기업 돈이니까 신중해야겠죠. 그래서 너무 단기간에 올랐기 때문에 음, 조금 사람들 조심을 한다는 내용입니다. 뭐 충분히 이해가 되죠. 또 다른 얘기인데 대기업이 테슬라 따라서 이제 비트코인 투자할 거냐 할 것 같긴 한데 올해는 아니다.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좀 지켜보겠다라는 그런 의견 당연히 많겠죠. 뭐 당연히 이해가 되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사장 역시 비트코인 현재는 투자 계획이 없다. 그리고 나중에 본인들이 투자를 하게 되면 그러면 알려주겠다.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 뭐 이게 정상이겠죠. 그래요. 나라별 얘기입니다. 지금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음 구백만 원 그 연간, 우리는 이백오십만 원인데 여기 구백만 원부터 이제 암호화폐 거래 과세를 법안을 추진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뭐 돈은 세금 당연히 내야죠. 돈 벌었으면 당연히 세금 내는 거니까 기준은 좀 다르겠지만 준비하고 있는 것 같고, 마지막으로 나이지리아 얘기인데 여기는 좀 프리미엄이 삼십육 퍼센트가 올랐습니다. 지금 칠만 달러 정도에 거래된다고 해요. 거의 돈 팔천만 원이죠. 어, 나이지리아 중앙은행이 그 모든 금융기관에 지금 암호화폐 관련 기업 계좌를 폐쇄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. 어, 당연한 거죠. 폐쇄하고 쪼이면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는 것이죠. 그러니까 뭐 이걸 부동산에 적용시켜 보게 되면 당연히 어떻게 부동산을 안정화시킬지 나올 텐데 대한민국 나라님들이 이걸 몰라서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방법을 알지만 일부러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이상입니다. 지금 굉장히 지금 비트코인도 많이 오르고요. 또 뭐 페이코인, 뭐 플레이드 난리난 그런 상황이죠. 오늘 밤에 음, 비트코인을 필두로 해서 또 어떻게 또 움직일지 한번 또 지켜보시죠. 상당히 분위기 좋으니까요. 한번 또 큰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육만 달러를 어, 가는 건 무리겠지만 한번 또 기대를 해보죠. 이상입니다. 돈들 많이 버시고요. 내일도 또 화이팅을 하시죠. 감사합니다.